여유가 찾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많은 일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컴퓨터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합니까? 또 기계 장비들이. 그렇죠? 그런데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를 결정할 수는 없다. 이건 뭐가 결정하는 거죠? 과학, 어? 철학. 그렇죠? 철학, 지혜, 심성계발. 그 과학이라는 건 지식에 가까운 거고, 무엇을 해야 하는가? 무엇을 해야지 내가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가? 이런 지혜가 또 필요한 거죠. 그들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할 수가 있다. 그렇죠. 세상에서 고정된 건 없어요. 내가 yes I can 해가지고 나가면 할 수 있는 게 자꾸 열려요. 절대적인 성인과 절대적인 뭐예요? 범인이 존재하잖아요. 내가 선한 일을 하게 되면 성인이 되는 거고, 내가 악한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악, 악인이 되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마찬가지로 예, 할 수 없다 생각하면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나를 묶는 거예요. 나는 자립할 수 없다라는 생각하게 되면 자립할 수 없어요. 자립할 수 있다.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 풍요로울 수 있다. 행복할 수 있다. 내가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내가 성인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한다면 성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깨달을 수 있다 생각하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고정된 건 없기 때문에 우주는 생각하는 그대로 따라옵니다. 우리 여기 보니까 이제 다 미스, 에, 미스터들이, 어? 아, 내가 지금 장가를 가야 되겠다라고 딱 염원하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딱 여인이 나타납니다. 형실아, 아, 내가 좀 멋진 남자 시집에 가야 되겠어.
네?
딱 생각하게 되면 멋진 남자가 나타나나 안 나타나나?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게 확신을 가지려게 되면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생각만 해서는 곤란하겠지?
네.
내 뜻속이하고 예절 지키고 그러면 멋진 남자가 나타난다, 나타날까 안 나타날까?
나타날 것 같아요.
나타날 것 같다. 나타난다 이거예요. 네. 그게 일체유심조죠. 전등록 나갑니다. 죽은 중이 어디로 갔습니까? 중이 죽으면 어디로 가죠? 이러니까 그대가 태어나거든 이야기하리라 그래요. 어. 죽은 중이 어디로 갔습니까? 이러니까 그대가 태어나거든 이야기하리라. 어? 태어나야지 내가 죽어있다는 거를 아는 거 아니냐. 깨어나야지 내가 꿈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느냐. 어? 돈오가 돼서 돈행에 이르러야지만이 내가 아, 그때까지 미혹에 빠지는 걸 알 수 있지 않느냐.
객과 주인이 분명합니다. 객과 주인, 손님과 주인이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그대가 서 있는 자리에서 죽은 중을 보라. 그대가 서 있는 자리, 지금 이 자리에서 죽은 중을 보라. 그대가 서 있는 이 자리, 지금, 지금 이 자리에서 깨달음을 멀리 구하지 말고 깨달음이라는 건 지금 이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다. 깨달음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이 자체가 다 깨달음이다. 여기서 한번 그런 시각에서 다시 봐라. 그러면은 객과 중이 과연 뭔지 더 확실하게 구분이 된다. 우리가 깨달음이라는 거는요, 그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자꾸 분리해서 싸우고 다투는 것이 그게 이제 도가 아닌 거예요. 깨달음이라는 거는 함께 보는 거예요. 어? 해동려 달땡 함께 보는 거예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도 함께 보는 거예요. 의미 있는 것과 의미 없는 것도 함께 보는 거예요. 구별이 그래서 색즉시공이 되고 공즉시색이 되는 거예요. 네. 나눌 필요 없어요. 죽은 중과 산중이 다른 게 아니다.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 깨닫지 못한들 어떻습니까? 깨달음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깨닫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 배짱이 깨달음이에요. 깨달음은 이 세상을 떠나서 존재할 수가 없어요. 어? 자, 우리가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하다가 선생님도 오래간만에 친구하고 이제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은요, 이 선생이 친구를 만나서 반갑다 못해 자기 자랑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친구가 야야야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아이고 내가 오버했네. 아우 쪽팔려 이러잖아요. 쪽팔리게 오버해, 오버한단 말이에요. 그럼 쪽팔리면 안 되냐고요. 우리가 깨달은 사람은 그런 실수가 없습니까? 자기를 내세우는 실수가 없어요? 네? 그런 건 이상이 존재하지 않아요. 실수하는 거예요. 오버하다가 어? 오버하다가 아이고 내가 이거 오버했구나. 접자. 이러는 게 깨달음이에요. 오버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역행 안 하는 게 깨달음이 아니에요. 성인들 역행해요. 역행하다가 아이고 아 쪽팔려. 접자. 접을 줄 아는 사람. 어? 아, 그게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이게 서 있는 자리에서 죽은 중이 있는 거고요. 깨닫기, 깨닫기 전이라도 그것을 인정하면은 그 세계가 다 깨달음 세계예요. 예. 객과 주인이 분명하지 않아요. 예. 분명하지 않는 거예요. 객과 주인이 분명하지 않아요. 물과 산이 생시현지 분명하지 않아요.
그렇게 분명하지 않는 선으로서 한번 걸러내야지만이 분명해지는 거예요. 구별되지 않고 모든 것을 내 생각에서 판단기를 다 내려놓고 보게 되면은 분명하게 게 보여요. 그 선악이 보이는 거예요. 그전에는 내가 생각하는 선악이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시비가 있어요. 주인과 손님도 있어요.
손님.
다 내 식대의 생각이에요. 이거를 다 깨고 넘어가야지만이 진짜 선각이 나오고 객과 주인이 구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것이 구분되기 전에는 인의예지심은 관념으로 다가와요. 그 내 생각 다 내려놓고 공부를 해서 어떤 판단 기준 내려놓고 성인의 말씀을 공부하다 보면 확연히 깨쳐서 돈의 경지에 오게 되면은 다시금 그 상태에서 보이는 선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머리는 선악 시비를 분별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와요. 선악 시비를 내 식대로 선악 시비를 분별한 것을 내려놓을 때만이 다시금 공의의 선악 시비가 잡히면서 내 머리가 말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병이 나는 거예요. 내 식대로 바라보는 분별은 버릴 때만이 제대로 분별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차별이고 이제 내가 말끔해지면 구별이 된다는 거죠. 뭐냐? 내가 이 세상에 살 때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안 해야 될지가 말끔해지는 거예요. 응? 그전에도 말끔했어요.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무엇을 안 해야 될지가. 어? 나 좋아하는 놈하고 사귀고 내 욕심 들어주면은 어, 웃고 분명했잖아요. 그런데 힘들잖아요. 그런 분명함이 아니라 아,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생활할 것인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뼈썰기 비방기라는 분명한 이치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내 생각으로서의 구별했던 점을 넘어서 자연의 이치에 맞는 생각을 하는 것이 공부의 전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꾸 갈고 닦고 실천이 중요해요. 비방하지 않기, 사람 존중하기, 어? 이러면서 이 공부를 통해서 분명한 경지를 얻도록 해요. 그러면 머리가 맑아지고 행동하는데 거침이 없게 되는 거예요. 돈오돈행의 경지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들 해요. 자, 여기까지 합니다.